오늘의 성경 읽기. 믿으니 의로 여기시고. 창세기 십오 장, 마태복음 십사 장, 느헤미야 사 장, 사도행전 십사 장. 창세기 십오 장 육 절. 아브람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믿으니 의로 여기시고에 대해 생각해 봅니다. 아브람의 나이 팔십오 세 때 하나님이 그가 아들을 갖게 될 것이며 수많은 자손을 두게 될 것이라고 약속하십니다. 아브람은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그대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일은 어려운 일이지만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의 의가 되고 구원을 받습니다. 믿음으로 의로 여김을 받는 우리가 되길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오늘의 기도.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와 영광 올려드립니다. 모든 영광 홀로 받으소서. 성경 속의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게 되고 언약한 것은 반드시 이루시는 신실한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가 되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피로 우리의 죄를 씻어주시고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주셔서 그 믿음으로 우리를 의로 여겨주시니 모든 것이 다 주님의 한없는 은혜입니다. 오늘도 아버지를 기뻐하며 아버지를 영화롭게 합니다. 온 땅과 온 하늘 위에 주님의 이름만 높아지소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루시는 주님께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